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동이 트기 전입니다, 지금. 대물 잡으러 전부 다 채비를 단단히 해가 왔습니다. 빅토리호 단골꾼. 목줄 매도 줬습니까? 목줄 12호랍니다. 이거 분명히 묶습니다. 요 정도 채비는 들어가야 됩니다. 요즘 대부실이 철이라서. 크기가 한 얼마나 되겠습니까? 80? 80? 80 정도. 일단 사봐야 합니다. 자, 부실입니다. 한 80은 넘겠는데. 자, 한번 더 뛰어봅시다. 으차, 축하드립니다. 1000마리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빅토리 단골꾼. 아침에 12호 목줄로 한방 터주고, 쪼매납니다. 예. 딱 이래 소주 한 두 병 먹겠습니다. 이것발이 억수로 세네, 임마, 이거. 자, 축하드립니다. 12호 한 방 터주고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뭐, 아닙니다. 참놈 아닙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아이고, 그럼 참 당차게 움직이네, 쫓겨난 게. 우리가 기다리는 사이즈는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네, 축하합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물건 되는 거 한 마리 왔습니다. 물건 되는 거. 헤헤이. 또 터진다, 기요. 빅토리호 흘림 조항 올립니다. 뭐, 짜라실이 올릴 거 3마리밖에 없고, 오늘 12호 목줄 3번 터자 묶고, 뭐, 두 마리는 또 사이즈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대부시로 묶긴 붙었어요. 요즘은 그렇게 많은 일에 어획량이 없습니다. 하루에 한두 마리 잡으면 잘 잡은 겁니다. 이상입니다.